Set up! 메카드! 메카니멀 go!
타오르는 불색 파이어버드!
난 반드시 에반 널 손에 넣겠어!
좋아, 그렇다면 먼저 날 이겨라.
응!
저만 믿으세요. 저 특급 강해 보이는 에반을 이겨서 나찬님을 최강자로 만들어드릴게요. 어? 그런데 저 특급 강해 보이는 에반을 상대로 약해 빠진 제가 진짜로 이길 수 있을까요?
녀석, 꽤나 한이 맺힌 모양인걸.
힘내, 찬아.
가라! 파이어버드!
뭐 하면 된다는 말도 있으니까요.
덤벼라.
난 불길이여 치솟아라! 플레임 트랩!
혀!
좋아, 밀어붙여 파이어버드!
어!
파이어버드! 아, 뜨겁게 불탄다!
폭염의 돼지! 힘내, 파이어버드! 아까는 네가 꼭 약한 메카니멀인 것처럼 얘기해서 정말 미안해.
괜찮아요. 사실이니까요.
나도 강하지 않아. 하지만 우리 둘이 힘을 합친다면.
아직 기회는 있습니다.
남은 어빌리티는 앞으로 하나. 단 한 번의 기회에 모든 걸 거는 수밖에 없어. 아직이야. 위험해! 피해, 찬아! 아직 때가 아니야.
내가 너무 과했군.
아직 멀었어!
배틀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! 찬아!
난 오래전에도 이 아이와 닮은 소년을 알고 있었던 것 같아.
그래, 지금이야! 파이널 어빌리티! 불꽃방울! Fire Drop!
방심했군.